때리면 안 돼요!
호나우두!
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말이야.
미니.
아, 네. 오늘은 바로 엄청나게 새로운 게임을 갖고 왔습니다.
뭐 보죠?
아, 축구인데 이번에 피이에스 이천십구. 와, 최신판.
이천십구.
와, 이천십구. 움직임이 엄청 실감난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게임일지 바로 해보도록 하죠. 오, 잠깐만.
어, 어!
어, 디브라이너, 해리케인, 다비드 실바.
다비드 실바.
와우.
어, 저기, 저기, 저기.
전부현대, 전부현대. 메시, 수아레즈.
메시 수아레즈. 그, 바르셀로나 골키퍼.
어. 네, 맞아요. 현대, 전부현대. <laughs> 어, 어, 해리케인이 선발로 다비드 실바까지.
전부. 어, 기다려.
어, 다비드 실바. 어, 이게, 어, 약간 뭐가 바뀐 거죠? 이게 뭔가, 오, 오, 잠깐만. 아, 지금 잠깐만. 이거 완전, <laughs> 아니, 지금 경기복이, 지금 경기복이 지금 잔디 색깔과 똑같아가지고 안 보인다. <laughs> 아, 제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꺼!
<laughs>
예!
와, 더글라스 코스타.
예! 예!
와.
그래서
아, 지금 뺏겼어요. 완전 실수.
라키티치한테 뺏겼고 여기서
더글라스 코스타. 와. 갑니다, 해리케인. 아, 지금 너무 옷 색깔 비슷해가지고 찾을 수가 없어.
마리아가 한
수아레, 아, 아, 해리케인. 어, 다비드 실바. 아, 쟤는 누구죠?
컷, 컷.
아, 이게 약간 전부형대가 약간 어드밴티지가 있네. 옷 색깔이 똑같다고. 어, 데브라이너 골키퍼.
메시!
어, 메시, 메시. 아, 지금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오, 빨라! 잠깐만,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역시!
어, 뺏고, 뺏고. 어, 여기 비달도 있고 장난 아닌데요, 지금? 오! 오데민디, 아, 콤파니. 수비 잘하죠, 콤파니.
라키티치!
다비드 실바. 얘는 무슨, 얘는 무슨 브라이노 실바?
산드로!
어느, 어느 팀이죠? 여러분 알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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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조심해야 돼요. 아, 메시가 너무 잘합니다, 지금. 어, 다비드 실바. 다비드 실바가 킬 패스를 지금 찍어줘야 되는데, 지금 안 보여요. 아, 이 친구 잠깐 너무 못하는데? <laughs> 잠깐만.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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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좋아요. 케이 케이! 어, 좋아요. 와.
알바로 실바?
어, 좋아요, 좋아. 와.
어, 잠깐만. 선수 교체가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따 후반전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아우! 아, 측면 열렸는데.
아, 손흥민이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어, 데브라이너, 손흥민이 들어가고요.
아, 바로 뺏길걸요?
어, 손흥민 좋아요. 오!
자, 조니콜라도 아니죠?
어, 메시 조심해야 되고. 어, 좋아요.
아우!
해리케인 들어가요. 마네 마네.
마네.
손흥민! 아! 아, 잠깐만. 손흥민이 약간, 아, 약, 어머, 어머, 오!
아우!
와! 와! 어, 라키티치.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어, 잠깐만. 아, 지금 안 보여. 완전, 무슨, 지금, 아, 전북현대 오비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저도 안 보였어요! 저도 안 보였어요!
지금, 어! 전북, 어, 메시! 어, 메시요! 어, 네, 네, 조심해야 됩니다.
아우, 씨.
아, 메시.
아, 오늘 메시 좋고 있는데 골을 못 넣고 있어.
아, 메시가 지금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 손흥민이 지금 잡아야 되는데, 손흥민이 제대로 못 뛰고 있습니다.
천천히.
좋아요. 이 대 일 가고요.
네, 패스.
어, 잠깐, 잠깐. 아! 진짜.
안 보이죠?
안 보여. 아, 나 안 보여. 어, 잠깐. 오.
아! 대시 눌렀는데.
어, 조심해야 돼. 아, 조심해야 됩니다. 메시 조심해야 돼요. 좋아요.
뺏어, 라키티치!
주고. 아, 주고 들어가기가 잘 안 되네요, 지금. 아, 더글라스 코스타.
아, 뭐야, 라키티치 왜 팀킬하죠?
아, 데브라이너, 데브라이너, 데브라이너. 아, 손흥민. 아, 지금 손흥민이 뭐, 공을 못 잡고 있어요, 지금. 데브라이너. 아, 좋아요, 좋아요, 손흥민. 들어가요. 마네. 주고, 아. 아, 지금 이 대 일에서 계속 걸려요, 손흥민, 손흥민.
아, 자꾸 팀킬해요, 오늘.
지금 손흥민, 아. 아, 진짜 너무 저, 저거 사기네요, 저거 유니폼은.
전부.
지금 진짜 안 보입니다. 와.
로기, 로기 올 때 이런 거 했어요.
<laughs> 들어가고, 아, 좋아요. 케인, 케인. 아, 갑니다. 데브라이너. 코너킥. 아, 뭐야?
벤제! 벤제마인가요? 벤.
진짜 어이없는 헤딩, 헤딩슛. 다비드 실바 뚫렸어요. K. 와우.
에릭.
와, 한 방에 뚫렸어, 한 방에. 캔.
아니, 옵사이드 아닌가요? 이거 옵사이드 없죠?
뭐 오프사이드가 없으니까. 어, 좋아요. 어, 다비드 실바 한 건 해줬어요. 아, 지금 손흥민이 살아나야 되는데. 아, 지금 손흥민, 어, 조심해야 돼요. 아, 둘 다 잘하는 선수들. 오오오오오오, 비달, 비달. 오.
아우.
어, 전반 끝났습니다, 전반. 아, 저는 선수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저도요.
라라나, 라라나.
아, 조니 크라도 있네요. 아, 조니 크라. 디발라! 디발라, 디발라, 디발라.
아, 근데, 아, 저 옷 정말 안 되겠네요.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 진짜 메시가 능력치가 더 좋아진 것 같아.
지금 구십오예요, 구십오.
아, 손흥민, 자기, 자기 존에 왔어요, 지금. 아, 안 되네요. 손흥민. 능력치가 약간, 아, 약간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오! 메시 개인기 장난 아닌데요?
아, 진짜. 아, 자, 잘하긴.
해리케인! 와, 메시? 능력치가 엄청.
아, 디발라! 디발라, 디발라.
아, 좋아, 좋아, 좋아. 데브라이너, 데브라이너! 좋아요! 해리케인! 어! 데브라이너 중거리 슛 한번 가야 됩니다. 중거리 슛. 엄청난 중거리 슛. 아, 메시 조심해야 돼요. 아, 데브라이너.
아이, 디발라!
아, 메시 조심해요. 메시 조심해야 돼요. 메시. 오, 잠깐만. 오, 조심해야 돼요. 어, 이상한, 이상한 개인기 막 나옵니다, 지금. 아, 에릭센 뭐죠? 오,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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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어, 메시. 어, 조심해야 돼요. 어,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좋아, 좋아.
파울! 아니, 왜 파울?
조심해요. 손흥민!
산드로! 산드로, 산드로!
엄청나게! 아! 아! 에릭센. 와, 손흥민. 아, 잠깐만, 왜 누르시는 거죠, 지금?
야!
<laughs> 어, 조심해야 돼요. 메시 조심해야 돼요. 메시. 개인기가 장난 아닙니다. 어, 라키티치 안 되고요. 다시 손흥민 주고 바로!
어마, 마레스?
어!
아니!
주고 들어가고요. 아, 걸렸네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시만요. 어, 갑니다. 데브라이너 들어가고, 데브라이너, 데브라이너. 어, 데브라이너.
메시!
우와!
메시!
우와! 우와!
메시! 예!
어, 메시가 엄청 잘하네요, 여러분. 저, 저 무슨 이상 패스죠? 아, 삼 대 이로.
한 번 더 해요.
그러면 이제 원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 대 바로 유벤투스 갑니다. 유벤투스.
유벤.
와우, 리버풀 홈구장.
아, 아, 리버풀. 아, 저부터 해주세요.
갑니다. 어, 이제, 이제 잘 보여. 이제 잘 보이네. 이제 잘 보여요. 아까 너무 안 보여가지고, 진짜. 아, 지금 살라, 살라. 어, 살라. 아. 어, 아파, 아파, 아파. 살라, 아파. 밀러. 제임스 밀러. 어, 핸더슨. 핸더슨, 중거리 슛!
아, 나이스. 아, 저 바더니 너무 못해요.
어, 만주키치, 만주키치. 어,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어, 뭐야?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우!
어, 난다네! 어, 만주키치, 어, 만주키치 안 돼요.
만주키치!
조심해야 돼요. 만주키치 잘합니다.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캔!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조심하세요. 아, 지금 왜 이렇게 갑자기 밀리죠? 아, 바로 주고. 완벽한 스루. 피르미노. 와, 마네, 마네, 마네. 마네 빨라요. 주고, 센터링. 와우.
와, 아까 못했는데. 뭐지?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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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어, 조심해야 돼요.
호날두!
아, 어, 뚫렸어. 어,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못 올라가게 막아야 돼요. 때리면 안 됩니다. 때리면 안 돼요, 때리면 안 돼요.
호날두!
오! <coughs> 아이고. 아, 조심해야 돼요. 크리스티아노 로날도는 저 존에 들어오면 안 됩니다. 와.
와!
와, 지금 한 발씩 한 발씩 치는 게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 살라.
뭐죠?
살라, 살라. 살라! <laughs>
뭐죠?
아, 사포 들어갔는데, 아, 지금, 어, 어, 조심!
만주키치!
어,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호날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호날두!
오, 좋네, 좋네, 좋네. 오, 조심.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저희 옆에는 살라가 있죠. 주고요. 살라, 살라. 마네! 노지서 슛!
어우. 어, 호날두 조심해야 돼. 호날두 조심해야 돼요. 호날두. 아, 지금 볼이 앞으로 못 나가고 있어요, 지금. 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어, 개인기 장난이야. 어, 조심, 만죽씨 조심하시고요. 아, 네네네. 아, 뺐어, 뺐어, 뺐어. 오, 살라, 살라. 잡고. 아, 지금. 좋아요. 다시 가, 다시 만들고 갑니다. 살라! 아, 지금, 아, 지금 수비가 장난 아닌데요? 조심해요. 위, 위, 위 반대쪽으로 열어주고. 아, 잠깐만.
뭐죠?
좋아요. 마네! 에이스 마네! 빨라요. 피르미노! 아, 밀려!
와, 씨. 오늘 슈퍼 세이브인데요?
와. 살라, 살라. 살라 주고, 다시 들어가요. 살라, 제끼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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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디발라도 못 잡게요. 아, 벌써 전반 끝났어요.
아!
아, 지금 점유율은 저희가 오십팔 대 사십이.
저, 아, 선수 막.
네, 갑니다. 오, 뭐야, 디발라 바로 뚫렸어. 어, 조심해요. 디발라 개인기 좋아요.
디발라!
와, 너무 멀죠? 여기는 안 되는 슛이죠. 아, 이제 말이야 갑니다. 마리아가 이제 볼을 배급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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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었고요. 피르미노 이 대일 패스 가고요. 살라 살라 살라. 아, 마네 터무니없는 센터링. 아, 갑니다. 살라 살라 개인기 뚫었고요. 피르미노 잡고요. 뚫렸고요. 피르미노 슛! 슛! 오! 오! 아스날에 있던 골키퍼가 일로 갔네요. 와, 진짜 살라. 살라 한 명 제끼고 피르미노. 와. 아, 오늘 안 됩니다. 피르미노 지금 자. 아, 피르미노 오늘 안 되는 날이구나. 고개 절레절레 나왔어요 지금. 하지만 하나씩 다시 만들어가면 돼요. 아, 좋아요. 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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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제껴줘야죠. 아, 지금 잠깐 뭐, 뭐야? 아, 지금. 아, 좋아요. 마네 피르미노 피르미노 피르미노.
아, 조니!
아, 살라 갑니다. 살라 주고 다시 들어갑니다. 살라 살라 살라. 이집트 왕자의 힘을 보여줘야 돼요. 오!
오! 오! 오! 알까기가 안 됐어요. 어, 잠깐만요. 어, 만주키지, 만주키지 안 되고요. 오! 아, 막아야 돼. 아, 실수 나왔고요. <laughs> 어, 뭐야?
캣!
설마, 아, 설마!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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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었고요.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아. 어쨌든 제가 이천십구 지금 이제 해봤는데, 아, 약간 조작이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약간 또 사실적으로 돼가지고, 아, 생각보다 골 넣기가 쉽지 않네요.
공도 새로 줬어, 공.
저희는 이천십구로 다시 한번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재밌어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 It's either sink or swim.